그리고 약간의 얇게 맞더라도 크게 공이 튀어가질 않습니다. 왜? 느리니까요. 임팩트 때 가속을 주지를 않으니까요. 그래서 이 감속 어프로치의 특징 중에 하나가 너는 이걸 등속으로 쳐야 돼 라고 계속 얘기를 합니다. 이 자연스러운 이 움직임 속에 가속은 만들어지고 있지만 어, 선수는 난 이걸 등속이라고 판단을 해야지만이 무겁고 느린 공의 스피드를 만들 뿐만 아니라 임팩트 시에 큰 사고가 예발되지 않습니다. 이 초보자들이나 이제 좀 수준이 아직 올라오지 않은 선수들 어프로치를 보면 되게 작고 강합니다. 왜? 정확히 쳐서 빨리 보내야 되니까. 그러니까 그린 근처에 있을 때는 공이 막 튀어나가 버리죠. 등속이라는 얘기를 할 때는 몸의 흉부로 하게 되면 등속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약간의 가속이 있습니다. 그 가속이 예쁜 음, 스핀량을 만들어내겠죠. 이게 재미난 게, 그럼 뛰어봐라 그러면 거의 제가 만난 선수들이 그리고 투어 프로들이 일단 열더라고요. 클럽을 이렇게 오른손으로 딱 열립니다. 이렇게 열고 오픈 스탠스 서서 막 뭔가 띄우기 위한 준비를 하는데, 감속 어프로치 같은 경우는 띄우려고 노력을 하지 않아도 느리게 가기 때문에 공이 그냥 툭 튀어나갑니다. 그래서 얘네들이 이 낮은 손위치를 할 때 제일 놀랍니다. 이게 가까운 거리를 어, 공을 띄우기 위해서 손장난을 할 필요가 하나도 없거든요.